치매가 시작되면 가장 먼저 보이는 행동 세 가지. 혹시 이런 말 자주 들으시나요? 엄마, 이 얘기 아까도 했어요. 아버지, 집에서 길 잃으셨어요? 대한민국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한 명은 치매를 겪고 있습니다. 그런데 치매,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작고 사소한 행동 하나로 시작됩니다. 오늘은 치매 초기 신호 세 가지 알아보겠습니다. 하트를 두 번 빠르게 누르시면 여러분의 가족에게 행운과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같은 말을 자꾸 반복해요. 방금 전에 한 이야기를 다시 말하고 또 묻고 또 반복합니다. 단순 건망증과 다르게 기억 자체가 빠르게 사라지는 경우예요. 식사했냐는 질문을 하루에도 여러 번 반복하신다면 꼭 주의하세요. 두 번째, 익숙한 곳에서도 길을 잃어요. 집 근처 마트, 자주 가던 시장, 갑자기 길을 헤매고 방향 감각을 잃습니다. 심하면 집 안에서 화장실 위치조차 혼동합니다. 공간 기억력이 무너지면 치매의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. 세 번째, 감정 기복이 심해집니다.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짜증내거나 웃다가 금세 울고 예민해지고 외로움을 크게 느끼는 경우도 많죠. 이런 감정의 널뛰기, 치매 초기 뇌 기능 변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